자, 야구잡썰 댓글편 시작합니다. 야잡 삼별팬님, 지난주 월요일에 일 마치고 야구 보는 게 낙이었는데 리그 중단 연장 없으면 다른 할 거리가 세-, 생겨버렸다는 말이 실감이 되네요. 음, 네, 삼성 타격 안 되고 요새는 구단 순위 정도만 보고 있습니다. 푸른 피가 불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네, 타격은 거기서 거기죠.
네.
네. 그런 날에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집 이사건 때문에 정신없이 지내서 거의 야구를 못 봤네요. 정내미도 떨어지고 두산 성적도 개판이라 그냥 안 보려고요. 그래도 야, 야잡 들어보려고 했는데 야구 자체에 마음이 잘 안 가네요. 야구 생각만 해도 짜증나요. 그냥 내년 시즌에 뵐게요. 건강하세요.
아하.
내년 시즌에도 우리 야구 잡설 하는 겁니까?
그거는 뭐 저기 운영자의 마음이죠.
운용자 두고 봅시다.
네.
<laughs> 이랬는데 막 삼성이 막 미라클 해가지고 막 삼 위부터 쭉쭉쭉 올라가서 한국 시리즈 우승하면.
음. 유종의 마무리.
그치? <laughs>
어, 가장 아름다울 때 마무리하는 거죠 원래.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안 하는데 이건 하겠다는 거죠.
그럼 그럴 일은 없잖아. 응.
<laughs>
넘어가시죠.
네.
네.
초핑 이응님, 안녕하세요. 올해 들어왔는데 처음 댓글 남기네요. 어릴 때 유지현과 이상훈 선수를 보며 엘리니로 야구를 입문해서 김재현, 이상훈이 떠나는 걸 보고 야구 다시는 안 본다며 엘지 팬을 그만뒀지만 팬이 없는 상태로 끊지는 못하고 지금까지 쭉 야구를 보고 있네요. 사람이 참 이상한 게 엘지에 실망해서 다시는 응원팀 없을 거라 했지만 막상 올해는 진짜 다르다 하니 또 저도 모르게 엘지가 이겼으면 하고 보-, 있는 거 보니 웃기네요. 매주 활력소가 되어주는 좋은 방송 감사드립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야구 보며 너무 화내시지 않고 즐겁게 즐겼습니다. 뭘 어떻게 화를 안 내? 엘지 팬이니까 화를 안 내지!
<laughs> 맞아.
야, 이 승 사 패 하는데 진짜 화가
아, 진짜. 아,
기본적으로 태도가 달라 엘지
안 나?
진짜.
팬들은.
엘지 팬 너무하시네, 진짜.
어. 아, 제가 어제 경기를 보고 엘지가 어제 십일 점을 냈어요.
응.
어.
그리고 네이버에 기사가 올라옵니다.
어.
엘지 십일 점 냈지만 아쉬운 공격력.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서 십일 점을 냈는데 어떻게 아쉬울 수가
<laughs>
야, 기자 잡아와.
있어.
기자 잡아와.
누구야?
와, 진짜.
야,
네, 쓰금 빵민호님께서 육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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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갈 것 같은 더 내려갈 것 같으니 꽉 잡아야겠네요.
음.
우리 팀은 무승부가 너무 많은데 마지막에 어떤 영향을 줄지 걱정이에요.
음.
아, 진짜 금요일 날 딱 케이티한테 스윕을 당한 게, 그러니까
음.
음.
에스에스지 이름으로 창단 첫 스윕이었어요. 그게 창단 첫 스윕을 당하면서
아.
오.
육 연패를 당한 것도 처음. 그러니까 삼
음.
음.
연패 전 육 연패, 그 다음에 오 할 승률 붕괴. 그
음.
음.
다음에 칠 위 두산과 한 경기 차.
음.
아, 이제 올 시즌 끝났구나.
음.
진짜 최대 위기에서 기아를 만나면서
저거 우리 오월달 이미 다 한 거 아니냐? <laughs>
어.
기적적으로 심폐소생술.
직접적으로. 어, 심폐소생술.
기아 없이 못 살아.
또?
네.
아, 근데 에스에스지 팬들이 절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제가 기아랑 롯데랑 경기를 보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 기아, 롯데가 왜 칠 위가 될 수 없는가랑
네. 네.
어.
롯데가 왜 구 위가 될 수 없는가,
음.
왜?
니네가 있다는 게 너무 안전.
아니, 근데 저는 그걸
<laughs>
야, 아직 몰라.
우려하는 거죠. 작년처럼 저희가 또 칠, 팔, 구 위에 나란히 서 있게 되고 또 삼성 혼자 저 위에 있어서 그게 진짜 그 꼴은 보기
음.
근데 삼성이 지금 이렇게 말아먹는데도 삼 위에 이렇게 있다.
싫다. 응. 응.
맞아요.
음.
예. 그게 이 위하고 사 위하고 경기차가 이렇게 있는 게 약간 작년 삼성 팔 위는 누가 봐도 따놓은 당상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음.
음.
어, 지금 삼 위도 약간 어, 그런 느낌이야.
굳건하다. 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플로라 삼일구 님, 삼 패는 우리 야구 없는 날 야구잡썰 들으며 오늘 하나뿐인 경기 롯데를 응원합니다. 이 회 사 점이나 내다니 끝까지 버텨줘.
음.
라팍 가고 싶다님 대댓글로 어제 스코어의 홈경기 칠 회 육 대 오로 한 점 차로 따라잡았다가 팔 회 팔 대 오로 벌어지길래 망했다 했더만 구 회 말 역전이라니. 하, 진짜 음, 직관하신 분들 승자인 것 같네요.
근데 사실 그 경기에서도 쓰기 그 안상현의 실책이 나왔었거든요. 그 구 회 그 상황에서.
음.
그러니까 서지용이 흔들릴 때 더 흔들리게 만들어주는.
음.
그 다음에 저희 케이티랑 할 때도 최주환이 그냥 투수 토스야.
음.
김태훈이 놓쳐.
음.
그래서 쐐기점이 되면서 경기가 그냥 날아갔거든.
음.
그러니까 거죠.
음. 참고로 기아는 수비가 굉장히 좋거든요.
음.
네.
근데 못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더 이상 바랄 게 없는데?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기아. 계속 꾹 그렇게 해줘.
어, 그러니까 이게 나는 오히려 더 절망적인 것 같아.
그러면 안 바라면 되지 않습니까?
어, 우리 야구 잡설을 위해 꾹 쭉 그렇게 해줘.
아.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더 이상 바랄 게 없으면 안 바라면 되잖아.
<laughs>
아니, 바라지 않으면 야구를 왜 봅니까? <laughs>
여기 나와야 되니까 봐야지.
아, 일이군요.
응. 응.
아, 소중한 팀이야. 케이비오의 흥행을 담당하고 있는.
야질.
야질! 스근빵민호님이 정피디님 기아가 아니나 다를까 내야수 뽑았네요. 타자 못 키운다던 하면서, 릴리 이사님도 저도 그 부분이 제일 걱정이었는데 도영 선수가 안치홍, 김선빈처럼 스스로 크는 방법밖엔 답이 없습니다. 다만 제발 최원준처럼 이리저리 수비 알바 시키지 말고 끝까지 유격수 김도영으로 기회 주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아, 이 부분은 또 저랑 좀 의견이 다르네요. 저는. 근데 그건 맞아요. 와리가리를 시키면 안 돼. 삼루수면 삼루수, 유격수면 유격수 한 포지션을 쭉 좀 기회를 줬으면.
음.
사실 저는 최원준이 그래서 애매하게 컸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뭐 내년에 뭐 아시안게임 이런 거 하기에는 어정쩡한 컨택 말고는 수비도 별로야. 뭐 그렇다고 해서 파워가 있지도 않아. 애매합니다. 외야수로 보기에는.
롯데에 몇 년째 삼 루에만 있는 네, 선수가
한동희?
아 근데 한동희 정도 솔직히 잘 컸다고 봐야죠.
있는데
아니 롯데에 솔직히 한동희만큼 큰 선수가 누가 있냐고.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어. <laughs> 무적의
전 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카드네.
무적의 논리네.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약간, 약간, 약간 하일성인데.
이길 수가 없는데 저 논리는. 어,
<laughs>
<laughs> 아니, 한동희 선수 잘 컸죠, 롯데에서는.
아.
어, 어.
근데 결국 잘 큰 거라고 저는 절대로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잘 큰 거기 때문에 문제다.
음.
그리고 키우는 방향 자체가 잘못됐다고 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
야질.
야질.
때늦은 비누님, 나중에, 나중에 최준우 선수 크게 되면 네 분이서 욕하실 수 있을까요? 아니 크게 되면 왜 욕해? 잘하는데.
어? 아니 이제 주전했는데
아니 그래서 주전에 그러면 야, 넌 그러면 강민호는 왜 욕하냐?
강민호?
응.
강민호 그 얘기 안 했네.
주전 됐는데도
야, 강민호.
어제 귀엽던데? 저기 마-, 나비도 쫓아내고.
강민호가 하, 진짜 이 미트가 문제야.
음.
하나 사줘. 그럼 정 너.
나 진짜 바, 그거 쓴다고 하면 내가 미트 하나 사준다.
어?
야, 걔가 얼마 받는데 너가 사주냐?
진짜로. 아니 미트를, 아니 미트가 사실은 투수공만 받아서 이름만 뿌리는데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응.
그렇죠.
외야에서 홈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걸 막는 게, 잘 잡아서 홈에서 태그아웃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음.
그때 번번이 놓치고 파, 포수 파울 플라이 놓치고 그 제일 얕은 미트 쓰니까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제일 얕은 비트 써가지고 그래 이루 송구 잘 잡는 거 좋아. 근데 그거랑 홈에서 못 잡는 거랑 뭐 어느 게 더 중요하냐고. 홈에서 공을 번번이 놓쳐.
우리 정 피디님 기아 팬 했으면은 거의 그저 <laughs> 한 재작년쯤에 혈압 한번 왔겠네.
아, 그렇습니다.
때늦은 비누님도 롯데 경기 없어서 한화 두산 보고 있는데 머리로는 한화가 이겨야 되는데 마음은 서브 응원팀인 두산이네요.
음. 음.
근데 두산 정말 걱정이네요. 주루사 번트 실패, 무사일루의 무득점. 롯데가 두산 걱정할 형편 아니지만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간다는데 작년이 삼 년째였던 건가 하고 이 분 후에 와우, 이 와중에 박계범 쓰리런.
음. <laughs>
아, 이런 얄팍함 너무 좋아.
<laughs> 롯팬이 괜히 두산 걱정하고 있었네요.
음.
누가 누굴 걱정해. 근데 이번에 그 스태티즈 들어가 보니까 박계범이 후반기 더블유에이알 전체 일 위였잖아요.
오.
오, 역시 양석환도 그렇고 박계범도 그렇고.
그래. 진짜, 하, 진짜 아픈 손가락이다, 박계범 정말.
음. 이어서 라팍하고 싶다님도 지금 보니 유튜브가 팟빵보다 짧네요. 유튜브로 보니 이번 편 먼저보다 뭘가 짧은 느낌의 팟빵에 보니 칠 분이나 차이가 다시 팟빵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정현호가 제 말을 주로 끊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을 편집을 이렇게 해내기 때문에 좀 짧아요.
응.
내가 그만큼 말을 많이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들어.
아, 그래요?
생각이 들어.
그것보다 편 <laughs> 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난 그거 현우가 그만큼 일하기가 싫구나. 자꾸 막 칠 분을 들어내니까.
갈수록 줄어지고 짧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자막 뽑기 싫고 하-, 싫으니까 자꾸 영상을 줄이더라고요.
그렇죠.
응.
앞으로 점점 줄어들 겁니다. 이거는 <laughs> 뭐 내가 일하기 싫고 문제가 아니라 듣고 있으면 짜증이 나. <laughs> 야질.
야질.
존멋 류철민님, 이걸 지네 이랬던 경기에 수두룩했는데 올 시즌 처음으로 이걸 이겨? 했네요.
음.
상위권 팀과의 오 연전 앞두고 기분 좋은 승리 거둬 한결 마음이 가벼운 듯합니다.
삼성 팬이시죠?
네, 어제 구 회 히어로는 김지찬, 김상수, 좌승현이었던 것 같은데 하이라이트로 다시 보니 다른 장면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바로 무사 이, 삼 루 오재일 타석입니다.
음.
유격수 땅볼이 나오고 쓱은 합리적 판단으로 점수랑 아웃카운트 맞바꾸는 선택을 했어요. 여기까지는 큰 쟁점이 없었는데 이 루 주자 강한울이 발이 꼬여 넘어질 듯 말 듯 삼 루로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만약 거기서 삼 루가 잡혔다면 어제 승리도 없었겠죠? 놀란 가슴 쓸어내렸습니다 하셨고, 엘지 케이티와의 오 연전 큰 욕심 버리고 부디 이 승 일 무 일 패 일 우치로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이것도 사실 생각해보면 김지찬이 홈에 들어올 때 이흥련이 공을 놓쳤어.
음. 어허.
예. 잡았으면 약간 진짜 백맹이었는데.
접전이었어. 그리-, 그리고 그 우익수도 김장평이었어. 그러니까 나,
음.
음.
나는 그건 거야.
음.
김장평 안상현이 경기에 서 있어야 되냐는 거지.
음.
엔트리를 어떻게 운영하길래.
음. 음.
이어서 이제 동구리당당님, 대구 사는 롯데 팬입니다.
아.
아버지께서는 삼성 팬이셔서 롯데 경기도 없겠다 같이 삼성 응원하며 경기 봤는데 워낙 경기 내용이 다이나믹해서 롤러코스터 탄 듯 아주 재밌게 봤어요. 근데 티비 끄고 자러 들어가서 왠지 자꾸 집이 기분이 찝찝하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제 에스에스지가 했던 야구랑 롯데 야구가 닮아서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의미일까?
두 팀 다 한 번에 매기시네.
무슨 의미지?
야, 이거 완타로 그냥 이 피로 매기시네. 초반에 빅이닝으로 점수 내놓고 쭉 죽수는 타선. 상대는 야금야금 따라오는데 우리는 추가점 못 내서 못 도망가고, 롯데였으면 팔 회 추가점도 못 냈을 법한데 그래도 에스에스지는 두 점 도망가더라고요. 하지만 구 회 말 삼 점 차를 못 지키고 방어하는 마무리.
어느 게 더 나쁜 팀입니까?
동시에 매기는.
아예 못 따라가던 팀이 나쁘니까 아니면 이렇게 더 도망갔다가 끝내 뒤집히는 게 더 나쁜 팀입니까?
어떤 게 더 나쁩니까?
제가 롯데였으면 팔 회에 추가점도 못 냈, 롯데는 구 회쯤에 추가점을 내요. 제가 롯데 레파토리를 말씀드리면 큰 경기차로 지다가 칠, 팔 회에 따라가요.
어, 네. 음.
그러다가 또 실점을 어이없게 해요. 그리고 구 회에 동점 주자까지 나가고 게임이 끝납니다.
음. <laughs> 잔루로 끝.
아, 진짜 대부분은 그래요. 그러니까 이기지는 못하는 경기를 늘 그런 식으로 하고
음.
아, 근데 시작부터 지고 있다는 차이가 좀 있군요.
이게 네.
롯데는.
야질.
야질.
큰바의 얼굴님, 최근에 방망이가 좋은 것 같은데 김태연이 나비 효과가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해봅니다. 대댓글로 날아보자 갈매가님, 리빌딩 성과가 이제 드러나나 보네요.
음. 어, 요즘 김태연 장난 아니죠.
부럽네요. 음, 시원하게 돌리더라.
그러니까 사할에다가
단단해 보이고. 어.
그러면서 이성열 선수가 은퇴를 했죠.
어제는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했는데. 누구?
그렇죠.
이성열.
음.
어.
아, 맞아 맞아. 이성열 선수 은퇴.
그러면서.
한화에서 시작과 끝이 모두 만루 홈런이었다.
음.
아,
전라이팬님도 지고 있지만 오 회 초 대장님 연타석 홈런, 그리고 대장님을 이은 정훈의 홈런, back-to-back 홈런.
야, 야.
야.
와, 홈런 잘 치더라고요. 그리고 기아 이겼습니다.
올해, 올 아니 근데 기아가 이겼다고?
맞아. 그게 문제야.
아.
그게 문제라는 거야.
<laughs>
아, 이렇게 졌는데 졌다고?
근데 진짜 졌어요. 근데 이대호 선수가 진짜 대단한 게 지금 이대호 선수만큼 홈런을 치는 타자가 롯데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그,
그렇죠.
실제로도 아마 없을걸요?
오, 올해 진짜 좋더라고요, 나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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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년에 조금 안 좋았는데 올해 그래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롯데 팬들은 고민을 하겠죠. 이대호란 선수가 진짜 없어지고 나면은 저 자리를 누구, 누가 채울 것인가. 그럼 이제 기대되는 선수가 한동희란 선수가 있는데
음.
음.
과연 채워줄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많은 고민을 하겠죠.
음.
네.
야질.
야질! 전라팬님이 또 하나 더 남겨주셨습니다. 롯데 가을 야구 올해도 못 갑니다. 롯데가 삼기 쓰기랑 다른 점이 뭔 줄 아세요? 불안정한 수비, 약한 마운드, 왕조의 무존재. 음.
음.
수비와 마운드의 문제에 대해서 매번 얘기가 나오지만 아직까지 고쳐지지 않고 있죠. 우리 팀은 그래도 어느 정도 빠다가 있기 때문에 우리 둘 중 하나만 탄탄해져도 순위를 유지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그 어느 것도 절대 고쳐지지 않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팀이 매번 하위권에 머물다 보니 십 위를 해도 팔 위를 해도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정신머리를 잡아줄 왕조 세대 선수들이 없으니 맨날 입으로만 가을 야구를 입버릇처럼 외우고 매번 경기 절박함 없이 플레이를 하고 있죠. 제가 왜 갑자기 급발진함이 일어나냐고요? 오늘 경기가 딱 롯데는 왜 한국 시리즈를 갈 수 없는 한국 시리즈요? <laughs> 포스트 시즌도 못 가는데. 그렇습니다. 슬프지만 이 경기에서 보이는 문제점들이 결국 포시 진출 실패의 원인들입니다. 정말 짜증납니다. 씨발, 매, 매번 똑같은 문제로 이라는 거 하면서 언제쯤 바뀔 건지 언제쯤 고칠, 고칠 건지 이 새끼들아 하면서.
아, 근데 이,
지난 수요일 경기 보고 말씀하신.
네.
이거, 이거 화낼 수 있는 게 최근에 롯데라는 팀이 기대를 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아하.
그래서,
아, 설레게 만들었죠.
음.
그래서 저도 기아 경기를 볼 때 오랜만에 진짜 집중을 하고 하나하나씩 보는데 아, 숨겨왔던 욕이 그렇게 나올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이러니까 욕을 하고 서튼 감독님 진짜 잘하고 있지만 이 경기 보고 있으면은 기대를 했던 사람 입장에선 화가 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차라리 기대를.
그 정말 작은 디테일 하나.
음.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에스케이 시절에 그냥 시작부터 고꾸라져 갖고 오연패인가를 확 시작한 다음에 시즌 내내 이 할 때 승률을 구 위로 막 끝내버렸잖아요.
음.
근데 그때도 이렇게 화나진 않았었거든요.
아, 진짜?
어, 오히려 지금은 왜냐면 올 시즌 일 위까지 찍었었다고. 일 위까지 찍었는데 여기서부터
음.
음.
맞아.
야금야금 이 위, 삼 위 가다가 어? 칠 위랑도 이제 한 경기 차네?
음.
이게 너무 열받는 거야.
맞아.
음.
그러니까 기대를 하게 만들었다가 실망하게 만드니까 그게 더 열받더라고요.
음.
왜 그러냐면 작년 시작하자마자 한 일주일 안에 그 꿈이 박살이 나버렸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진짜 그런 거 보면 올 시즌 기아는 좀 부럽다. 어떤 면에서.
<laughs> 진짜 너는 진짜.
너는 진짜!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도 희망고문 당하는 거 있어. 화수목은 졸라 잘해.
음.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그러면 또 주말에 아 혹시나 하면서 보잖아.
그래, 이렇게 기대하는 요소가 있다니까.
그래, 그러네.
사람이 기대라니까. 저 욕을 잘하는 사람인지 몰랐는데 진짜 경기 보면서 그날 욕을 몇 번.
미미부님, 이번에 정피디님 무미건조한 축하 멘트가 뻥 터졌네요.
음,
올림픽 이후에 야구 관심 많이 떨어졌는데 고대하던 두산 곽빈 선수 드디어 프로 데뷔 첫 선발승 보니 너무 뿌듯합니다. 앞으로 두산의 든든한 선발진 한 축 맡아줄 거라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아와 롯데전 정말 관심이 많이 가네요.
음,
기아가 두 경기 모두 쓸어갈지, 롯데와 기아가 칠 위 두산의 유리천장을 뚫기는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음, 재미난 거지왕 싸움.
음, 그렇습니다.
정말 이름 잘 지었다.
아니 다른 팀.
음, 정말 거지 같거든요.
거지왕.
경기력도 그렇고. 참고로 이번 주에 주중에 화수의 두산을 만나는데
음.
음.
구월 일일 날
음.
음.
유희관이 또 표적 등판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표정.
<laughs> 아, 근데 왠지 백승 줄 것 같지 않아?
어, 야, 진짜.
아,
아니 어디서 하는 거예요? 잠실이에요? 광주예요?
잠실이네요.
음.
오야,
잠실이고 더블헤더입니다.
어, 야. 야, 잠실이면 진짜 류희관이 해볼 만하다.
음.
나도 진짜 유희관 백승 기대한다.
야.
아, 왜 내 주위에 적밖에 없어? 아, 정말 괘씸해서라도 유희관 경기만은 꼭 이겼으면 좋겠는데.
네.
근데 그거 안 된다. 우리도 소, 소형준한테 작년에 사 승 헌납했고 올해도 한 경기 더 졌는데 이번 주에 또, 또 졌어.
음, 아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천적이 한 번 잡히면 흔히 말해서 호구 잡혔다고 하면 그게 안 되나 봐요.
데스파인에도 기아 상대로 뭐 팔 승 무패인가 그랬어요.
음.
아니 소형준이 지금 에스케이전 아니 승전 육 전 전승에 평자가 일 점 삼공이야.
어. 아.
이 점을 못 내. 얘만 나오면.
어,
사 대가 안 맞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러면 될 수가 없는 거야.
사 대가 맞아야 되거든.
아, 그래도 한 선수 상대면 낫죠. 저희는 한화 상대로 이 승 칠 패인가? 뭐 그럴걸요?
어,
한화 상대로?
네, 지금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음.
오.
어,
그건 진짜 롯데는 대단한 거네.
그렇지.
다른 팀들은 하나를 다 깔고 가서 그 순위인데 롯데는 한화한테 그렇게 퍼주면서도 하면 임꺽정인가?
의적이네. 의적이죠.
이 승 칠 패 아닌가? 아무튼 상당히 성적이 안 좋아요.
음, 그 와중에 기아한테 일 승도 주고.
음.
야, 이 정도면 상위권 성적.
일요일 일 승 누구한테 했다고?
응?
일요일 일 승.
아, 맞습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깊은 어, 감사를.
네, 리그의 중재자는 롯데입니다. 딱 가운데 있잖아.
간디인가 봐, 간디. 평화주의자.
대단한 팀이다.
<laughs> 리그 중재자 간.
로길동.
어.
야질.
야질.
큰보의 얼굴님, 시아나 구 연패 끊고 첫승 가자. 쓰자마자 이 투런 맞았네. <laughs> 쓰자마자 투런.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야구지.
캡틴 K님, 강편님 이번에 이번 주 기아 잡고 유리천장 뚫는다고 계속 얘기하시더니 기아한테 잡혀서 유리바닥 깨지게 생겼네요. <laughs> 동맹인이 같이 잘 지내요. 올라가도 같이 올라가고요.
그럼.
올해는 지금처럼 밑에서 같이 놀아야 될 것 같은데 사이좋게 지내요.
음.
이게 올해만이 아닐 수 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야구 보는 이유를 찾기 위해서 그날 되게 많은 의미를 부여했어요.
<laughs> 작년에도 그랬고.
그래서
어, 예.
음.
진짜 조마조마하면서 봤는데 유리 바닥 깨질 일은 없을 것 같다.
음. 음.
어, 근데 이게 왜 반박을 못 하겠는 게 지금 최근 몇 년간 순위가 계속 비슷합니다.
음. 음.
근데 롯데가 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아가 잘해야 돼.
어, 동의합니다.
오.
어. <laughs>
기아가 일 위일 때 롯데가 한 삼, 사 위 할걸요?
맞아.
어.
이천십칠 년 우승할 때.
둘이 순위 칸 두 칸 안쪽으로 계속 같이 다니더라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최근에 이천십칠 년에 우승할 때.
그때 롯데 삼 위였다니까?
그때도 롯데가 삼 위인가 했어.
아, 롯데 삼 위였다고?
네.
유일하게 그 포시 갔던.
그러니까 롯, 기아가 잘못했네.
아.
니네가 못하니까 롯데가 이따인 거 아니야.
아니 니네가 못하니까 우리가 못하는 거라고.
아니, 니네가 잘했으면 우리가
그냥 둘 다 못하는
니네가 잘했어야지.
따라갈 건데.
거야.
이런 거지들 진짜.
이런 그지 같은 진짜.
아, 신인왕 의리님, 롯데기아 경기 보는데 왜 두 팀 다 그 승인지 알겠어요.
네.
<laughs> 어제 두 자릿수 득점 낼 때 오늘 득점 못 낼 것 같은 예감 들었는데 하루 만에 돌아온 잘루 타이거즈 보는 제가 지치는데 내일도 봐야 되나요?
음. 음.
대댓글로 릴리 이사님, 오늘 의리잖아요. 의리 나오는 날은 득점 지원이 이 점도 안 되고 기본 일 실책은 나오고 상대 선발 투수는 거의 일, 이 선발급 투수 나와. 게다가 어, 그 전날은 꼭 필승 좀 많이 써서 투수도 아껴 쓰-, 써야 되고, 예.
음.
그래도 승률이 칠 할이라는 거, 승은 못 주지만 패는 안 주는 못난이들입니다.
이날도 결국 이 얘기랑 똑같이 됐어요. 근데 일요일에 딱 던졌는데 유격수 땅볼이 나오더라고.
음, 진짜. 음, 음,
유격수 누르니까 우리의 박찬호.
음.
음,
아 안정적이다. 근데 잡는데 막 송구 동작 이상해. 아 씨발 강경학이다.
음.
어, 맞아요.
<laughs> 바로 알까더라고.
어, 맞아요. 딱 보더니 이건 에런데 한데.
와씨 이랬거든 진짜 잡자마자.
음.
어,
이게 야구 기아야구 한 몇 년 보면은 딱 잡는 순간 이게 에러인지 안타인지 알 수 있어요.
어. <laughs>
아, 그리고 기아는 홈에서 송구를 하는데 캐치볼을 포수랑 하고 있더라고요. 저, 아, 포, 그러니까 투수였구나.
아, 진짜.
예.
어.
그 백업간 투수한테 공을 막 던져주고.
음.
아 그치.
어.
최원준이 송구를 딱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백네트로 뜁니다.
어. 어.
음.
근데
아, 진짜 그거 보고 감동받았어요. 이게 신뢰다.
나
<laughs>
이게 신뢰다.
실례다.
넌
뒤에서 투수가 딱 잡아.
신뢰 아니야, 신뢰?
<laughs>
그게 그.
신뢰, 신뢰. 넌 여기로 던질 것이다.
못할 거라는 믿음.
음. 진짜 딱 거기로 정확하게 가더라고요.
어, 백업 일공칠구 육팔구일 님도 안녕하세요. 왜 쓰기 지금 그 성적인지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만 그 중심에 오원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사, 오월에 재밌게 하고 하고 오원석 선발 전환하고 막 승리 요정이다 외인킬러다 어쩌고 했던 게 생각나네요.
음.
쓰기 오월 엘지 시리즈 한화 시리즈에 수입했는데 이 시리즈에서 원석이가 승 챙겨갔어요. 유월에는 다 빠지고 무너졌는데 폰트랑 같이 자리 지켜주면서 그나마 버텼는데 칠월 이후로 원석이가 힘들어하고 이 팀도 패패승이나 하면서 수입만 면하겠다고 아등바등거리는 거 보니 눈물 나더라고요. 팔월 후반기 들어서니 오원석은 엘지전에서 멸망했고 이 팀도 신기하게 멸망 중입니다. 음, 삼성전에 갑자기 이겨보겠다고 오원석 내리더니 서진용이 블론 세이브 쇼를 찍더라고요. 페이스 많이 쳐주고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코칭 스태프 갈아엎는다고 될 게 아니라 이 팀이 오원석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음.
맨날 오원석이 미래다 외치지 말고.
오선발로서 이 정도면 잘해주는데 갑자기 문승원, 박종훈, 그다음에 외국인 하나가 나가리가 나면서 이선발이 됐다고요. 폰트 다음에 오원석이야. 그러니까 이제 오원석의 성적이 팀에 너무 중요한 지분을 차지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선수도 근데 풀타임이 아니 경험이 없다 보니까 지치고 그다음에 분석도 당하고 그러니까 이 선수가 흔들리면 선발 오, 다섯 명 중에서 유일하게 그러니까 선, 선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선수가 폰트 외에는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매 경기, 그러니까 케이티전에서 느낀 게 세 경기 선발 매치업에서 일단 밀리고 들어가.
음.
음.
오늘 흔히 말해서 티비를 늦게 틀어도 되는 경기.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팀이 미래가 없는 거죠.
참고로 저거에서 오원석을 이의리로 바꾸면 이의리는 오월부터 저랬어요.
어. 음.
오월부터 부담감이 그냥 이빠이 있었던 거야, 어깨에.
음.
근데 심지어 이의리, 거기는 폰트라도 있지.
음.
우린 없어. 이의리가 그냥 에이스예요. 스무 살짜리가.
그래서 저희가 육이고 거기가 구입니다. 응. 우린 폰트가 있어서. 아 정말. 그
야질.
야질.
존먼 유철민님, 십 승 트리오는 제 몫을 했음에도 일 무 이 패라니 상하, 상위권 팀의 힘인 걸까요? 너무 무기력한 모습에 오늘부터 크트 이 연전은 마음 비워야겠네요. 승리다운 승리를 언제 하려는지 빨리 이번 주가 지나가길 기다립니다. 근데 다음 주에 두산 키움이 있네요.
음. 네.
삼성이, 예, 그 초반 같지 않아요? 그 투수들도 어, 네, 여러 번 얘기했지만 뷰캐넌도 그렇고 원태인도 올림픽 갔다 와가지고 약간, 어, 올림픽 때 맞았던 후유증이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음.
아니 그 십 승 트리오라고 하면서 그 세 명이나 있어요, 십 승이?
그러네?
어, 내가 알기로는 그,
음.
뷰캐넌, 원태인, 백정현.
어, 그다음에 저기 좌완, 어, 백정현까지.
아 그러네. 보니까 원태인, 백정현, 부캐넌이 삼십일 승을 했네.
음,
음.
기아가 삼십육 승을 했는데.
음, 그래.
<laughs> 원태인도 기아 왔으면 오 승 칠 패야.
음, 맞아, 맞아. 실수 못했을 거야.
뭘 맞아요?
아니, 못.
<laughs>
<laughs> 자, 쿤바이 얼굴님 또 정녕 이게 두산인가? 십 대 오, 십 대 구 역전패할 수도 팬들 속 터져 돌아가실 듯. 왜 두산 걱정을?
이러고 결국 동점됐죠.
네, 엘지 우승 조치님께서 우와 대박, 우리 경기 끝나고 사직 경기를 더 재밌게 봤어요. 갓대 진짜 대박입니다.
음.
미친 거 아닌가요? 오늘도 팔 실점으로 시작하길래 언제까지 이난리 칠래 하고 끝까지 봤는데 구 회 말에 오 득점으로 십 대 십 무승부를 만들어내다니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음.
행복해서 눈물이 나네요. 안 지고 잘 싸웠다.
아.
롯데가 이런 단어를 쓰다니.
누구하고 했죠, 롯데가?
두산.
두산.
이 토요일 경기는 롯데에 관해서 진짜 많은 걸 얘기할 수 있는 경기예요. 제가
어.
음.
아까 말했듯이 구 회 롯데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근데 결코 이기진 않는다.
음.
<laughs> 그러네.
간디다.
아니 구 회 제가 계속 말하죠.
<laughs> 편하게.
그 레파토리가 있다니까요. 따라가다가 점수 하나 먹고 구 회에 가서 득점권까지, 그러니까 동점 주자까지 꼭 나가요.
음. 음.
음.
근데 이 경기가 특이했던 거는 동점까지 만들었다는 거지.
음.
전 사실, 전 사실 손아섭 선수가 이 땅 칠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결국 이기진 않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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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잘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날 안타 쳐서 타점 올렸잖아요. 그래 동점 타였어요, 그게.
아.
근데 이 경기에서 더 중요한 거는 한동희 선수가 에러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에러가 두 개 있었어요.
음.
그리고 나서 교체가 됐죠. 또 그 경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이거 경기 끝나면 저 한, 한동희 선수 에러를 빼고 그때 이 점인가 났었거든요.
음.
음.
이 점을 빼면 이기는 스코어가 돼 있을 거다.
어.
거의 롯데 팬이라면 그런 생각 많이 했을 거예요.
음.
물론 그때 에러를 안 했더라도 롯데는 팔 대 팔로 졌을, 이겼을 거예요. 이게 팩트긴 하지만 롯데 팬들이라면 무조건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와 저기서 한동희가 에러 안 하고 홈런 안 맞았으면 우리가 이겼겠지?
어. 어.
물론 그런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그때 그래도 롯데는 팔 대 팔로 비겼을 거다.
평화주의자니까.
어.
제가 시즌 초부터 계속 그랬잖아요. 한동희는 삼 루가 아니라 일 루 가야 된다고.
어, 일 루 가야 된다고. 그다음에
어.
왜?
삼 루 나승엽인가 써야 된다고.
음.
뭐 나승엽 선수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삼 루에서 송구를 보면은 아웃을 시킬 때도 정말 불안해요.
음.
근데
음.
음.
제가 역대 야구를 한 이십 년 보면서 송구를 거기서 고치는 선수를 한 명도 못 봤어요.
아하.
음.
진짜 해외건 한국이건 못 봤어요.
음.
롯데가 사실 근데 이대호라는 존재, 그 다음에 이제 정훈이라는 또 존재, 그 다음에 전준우도 사실 외야에서 불안해서 일 루 가야 된다는 말이 어, 나온 상황에서 한동희가 진짜 삼 루로 커주는 게 팀에선 베스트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팀 사정 어, 삼 루로 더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던 것 같고, 근데 전 그런 생각을 해요.
그렇긴 하죠. 음, 어쩔 수 없이.
강-, 그러니까 그리고 어린 선수들은 일 루로 크면 우리가 아깝다는 생각을 하잖아.
음.
아깝죠.
어, 그런 말을 되게 많이 하잖아. 이 선수, 선수 본인한테도 이제 연봉이나 미래 에프에이 이런 거 다 고려했을 때. 근데 강백호 선수가
음.
음.
외야에서 부담을 느꼈다가 일 루 가서
음.
음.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을 보면서 진짜 타격 포텐 좋은 선수한테 일 루를 맡기는 게 그게 팀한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일까라는 생각은 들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타격 포텐이 있는 선수한테 일루를 맡겨야 된다고.
어. 류지혁 말고?
류지혁 말고 황대인도 있고 뭐 이우성도 있고 어?
알겠어. 어.
오선우도 있고 많잖아.
이정훈, 이정훈 뭐 이런 선수한테?
어.
어.
내야, 내야에서 견실하게 수비해야 될 애가 왜 일루를 보고 있냐고.
음.
째째상수님, 올해부터 팟빵과 유튜브로 청취 중인 삼성 팬입니다. 아, 삼성 요즘 왜 이럴까요? 이기고 있으면 뭐같이 역전당해서 지고, 지더라도 뭐같이 지고 짜증나네요. 야구 보면서 논문 적다가 학종이 좋고. <laughs> 그래도 롯기는 역시 재밌네요.
뭐?
진또배기예요. <laughs>
<laughs>
롯데는 재밌지.
서진용
그건 그래.
타팀이 보면 정말 재밌어.
선수 너무 고맙습니다.
몇 명을 매기시는 거야?
<laughs> 잠깐만. 삼성 맥이고 에스승 맥이고 롯기 맥이고 다 매겼어.
음, 김본 <laughs> 백정.
제가 읽겠습니다. 롯데 팬입니다.
어.
골대, 골대 팬이죠. 네, 주중 삼 연전이 메인 경기인 네, 머박 경기를 보고 진짜 기아나 롯데나 용호 상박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밥 경기.
용상박.
정말 맞습니다. 저도 느꼈습니다. 거기에 총력전, <laughs> 아, 총력전이었구나.
아, 그렇죠.
했음에도 바라, 비라는 변수에 자잘한 선, 실수까지 펼쳐지니 개 환장 파티를 펼쳤습니다. 내가 왜 그걸 실시간으로 보면서 고통받았나 자괴감이 들면서 나중에는 현타가 왔네요.
음.
마차도는 진짜 다른 선수들한테 절받아야 합니다.
음. 뭐 마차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막 한국에 귀화하고 싶다 나중에.
음.
본 거지. 여기만 눌러붙어 있으면 개꿀이구나.
음.
<laughs> 나중에 감독까지도 오래오래 할 수 있겠구나.
아니지. 귀화를 해야지 에프에이로 딴 팀을 갈 수 있구나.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쉰다섯 살까지 롯데에서 프랜차이즈 유격수 할 수도 있겠구나.
쉰다섯 살까지. 야질.
야질! 쑥 좋아하는 보미님, 마음의 평정을 찾고 정신건강 회복 위해 케이티전 기아전 경기를 안 봤습니다. 야구는 볼수록 더더 드는 생각이지만 참 신기한 매력 있는 알다가도 모를 밀당의 고수고 잔인한 스포츠, 팀 스포츠가 다 이런가요? 하셨고, 야구 기사 오랜만에 봤더니 추신수가 출국하려다 와이프의 만류로 취소했다는데 그 기사마다 화나요가 엄청 많더라고요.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찾아보니 출국하려 했던 게 프로 선수답지 않다고 좀 놀랐습니다. 이게 무슨 욕먹을 일인지 저만 이해를 못하는 건가요?
이게 상황을 좀 설명드리면 이제 토요일 날 경기에서 추신수 선수가 한국 와서 처음으로 사 번 타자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음.
근데 첫 타석 쓰고 교체를 됐어요. 지명 타자인데.
아하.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왜냐면 부상당할 뭐 건덕지가 아예 없는 상황이었거든. 근데 이제 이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 게 와이프가 그 며칠 전부터 그 코로나가 걸려서 건강이
그렇죠.
음.
굉장히 안 좋아졌다.
음.
아하.
근데 그 그래서 더 문제는 아이들이 셋이고 셋째가 열한 살인가 아무튼 어려요 아직.
음.
그래서 근데 미국이 이제 또 아동 보호나 이게 굉장히 발전된 나라라서
음.
음.
그럼 부모가 와서 케어를 해야 된다
음.
음.
라고 해서 이제 기구, 그거를 이제 에스에스지가 알고 추신수를 빨리 출국시켜 주려고 해서
음. 맞아.
음.
추신수가 원래는 그 경기를 하고 이제 검사를 받고 이제 나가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그 소식을 알고 팀이 어려울 때 이렇게 오는 건 정말 아닌 것 같다.
음.
자기가 잘 여기 아이들이랑 다 잘, 어, 대신 보모도 하고 할 테니까 너가 그냥 리그를 뛰어라.
아.
그렇게 해서 추신수도 다시 그래서 이, 그,
음.
다음 경기에 나왔죠.
그래서 일 호의 경기 나오고 홈런까지 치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예.
음. 아, 멋있네.
근데 저는 이게 코로나라는 병의 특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누구한테는 감기 같은 무증상에 가까운 병이고, 사실 이번에 케이티의 그 쿠에바스 아버지가 코로나로 어,
음. 맞습니다.
음.
부친상을 당했잖아요.
음, 음.
아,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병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를 진짜 가볍게 보는 사람들은 야, 씨, 와이프 감기 걸렸다고 미국으로 쉬는 도중에 가냐?
음.
갔다 오면 한 달인데 시-, 순위 경기 끝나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코로나가 정말 심각한 병이라고 보면 아니 지금 어?
음.
자기 가족 중에 한 명이 그렇게 아픈데 그거 안 보내주는 게 더 말이 안 되고, 지금 사회가 어느 사회인데 애 낳았다고도 휴가를 봐주는데 와이프가 진짜 어? 그런 코로나 같은 병 걸려서 가야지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작년에 브룩스가 이제 아이가 교통사고 당했을 때도 저희가 보내주지 않았습니까?
음. 음.
똑같은 거죠.
음. 근데 이제 코로나 그 병을 어디까지 보고
음.
맞습니다.
와이프의 증세가 어느 정도인데, 저는 그런 생각은 있어요. 그러니까 가벼운 정말 그런 거였으면 그렇게 가려고까지는 하지 않았을 거다. 그 정도의 믿음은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맨날 뭐 코로나 걸려면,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런 증, 이상 증상이 있으면 경기 시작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당연하죠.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되려면 프로 선수한테서 그런 게 보장이 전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진짜 부인분이 진짜 큰
응. 응.
대단한 거죠.
분이다
그렇죠.
응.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강편님, 강편님 어떻게 지금 팟캐스트 잘 되고 있습니까?
네, 늘 물어보시지만 잘하고 있고 그냥
네. 이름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시네마빠라는 영화 방송이고 야구에 지친 분들 진짜 와서 들으시면 좋겠고 제가 야구 정말 지겨운 분들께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스위트홈 이후에 정말 재밌는 드라마가 하나 나왔어요.
시네마빠. 음. 음. 어.
오.
그런 드라마가 있습니까? 스위트홈.
디피라고.
아, 디피.
디비 재밌더라.
네,
예.
어.
음, 새로
디피.
연기 참 잘하더라.
나온 어.
그 뒤에 제목이 약간 기아야구 같던데.
뭡니까?
개의 날.
어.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성공예감 김방입니다.
네.
KBS 일라디오 사랑해 주시고요. 뭐, 매일 오전 아홉 시.
네. 저희 패럴림픽도 이제 KBS에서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월 오일 다음 주까지입니다.
네. 어? 패럴림픽 언제까지입니까? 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패럴림픽 폐막식을 보는 게 야구 보는 것보다 나을 거다.
음. 아, 예.
그 이 방송 도대체 누가 듣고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
일지
야구 다 보지 말라고 하는데. <laughs>
제가 해야죠.
다 봐. 보지 말라 그래도 다 봐.
<laughs> 그럼
다른 날은 보시고
응.
이렇게 말해놓고 냈다 보고 있다고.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이만 물러가고 다음 주에도 별일 없으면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오늘도 야질.
야질.